언니, 언니, 지금 바빠요? 나 진짜 언니한테 부탁할 게 하나 있는데.
부탁이요? 저한테?
네, 언니. 저번에 우리 집에 올 때 들고 왔던 디올백 있잖아요. 그거 얼마 주고 샀어요?
제 거는 작은 거라서 그렇게 엄청 비싸지는 않아요. 친정아빠가 사줘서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삼백만 원 조금 넘을 거예요. 근데 왜요? 아가씨 가방 장만하게요?
아니요, 제가 그럴 돈이 어디 있어요. 요즘 친구들도 만나고 모임도 다니고 가방 들고 다닐 일이 많은데 우리 엄마 아빠는 절대 안 사주더라고요. 언니는 좋겠다.
저도 결혼할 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선물 받은 거예요. 원래 우리 부모님도 비싼 물건 잘 안 사주시거든요.
그래도 언니는 집에서 유학도 보내주고 결혼할 때 명품 가방도 사주고 그 정도면 완전 금수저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전혀. 부모님 두 분 아직도 맞벌이 하시고 그냥 평범하게 사시는걸요. 유학은 부모님 도움도 있었지만 나라에서 국비 장학생 받아서 간 거예요. 저희 집은 진짜 평범해요. 잘 살지도 않고 그렇다고 못 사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우리 집보다는 훨씬 낫잖아요. 나도 유학 가고 싶었는데. 하다못해 내가 돈 벌어서 호주 워킹홀리데이로 간다는 것도 절대 안 된다고 반대해서 못 갔다니까요.
원래 여자 혼자 유학 간다고 하면 부모님이 걱정 많이 하시죠. 저도 학교에서 같이 가는 친구들이 몇 명 있으니까 부모님이 허락해 주셨던 거지 저 혼자 간다고 하면 안 보내주셨을지도 몰라요.
에휴, 어쨌든 언니는 다 누리고 살았잖아요. 저는 당장 이번 주 토요일에 고등학교 친구들 만나는 동창회 나가야 하는데 들고 갈 가방이 없어서 이러고 있거든요.
아, 아가씨 나이도 아직 어린데. 굳이 그렇게 비싼 명품 가방 들고 갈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우리 새언니가 뭘 모르는 소리를 하시네. 뭐 어디 집 앞에 편의점 나가는 것도 아닌데 에코백 들고 나갈 순 없잖아요. 벌써 시집간 애도 있고 쇼핑몰 차려서 성공했다는 애도 있고 다들 명품백 하나씩은 들고 올 텐데 저만 쭈구리처럼 구석에서 찌그러져 있을 생각하면 진짜 나가기 싫은 거 있죠.
조금 그렇긴 하겠네요.
그쵸? 언니, 그래서 말인데. 언니 그 가방 딱 하루만 빌려주면 안 돼요? 내가 진짜 깨끗하게 들고 갔다가 다시 가져올게요.
제 가방이요? 제 거는 크기도 작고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닌데. 어머님한테 루이비통 가방 있지 않았어요?
그건 완전히 아줌마 같단 말이에요. 요즘 제 나이에 누가 그런 가방을 들어요. 언니, 진짜 딱 하루만 부탁할게요.
아, 근데 그 가방이 제가 돈 주고 산 거라면 빌려줘도 별 상관이 없는데. 친정 아빠가 사주신 거라 저한테는 좀 남다른 물건이라서요.
진짜 조심해서 들고 갈게요. 품에 끌어안고 나갔다가 그대로 다시 반납할 테니까. 딱 하루만 빌려주세요. 네?
아가씨 정말 곤란해요. 괜히 서로 얼굴 붉힐 일 생길 수도 있고.
만약에 제가 잃어버리거나 망가뜨리면 아르바이트를 해서라도 똑같은 새 걸로 사드릴게요. 진짜 내가 하늘에 맹세할게요.
진짜 안 되는데.
언니 제발요. 내가 언제 이런 부탁한 적 없잖아요. 나 진짜 애들 앞에서 쪽팔리기 싫어서 그런단 말이에요. 언니, 허락해 주는 거죠? 그럼 내가 이번 주 토요일에 받으러 갈게요. 딱 하루만 들고 나갔다가 일요일에 그대로 가져다 드릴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도 마세요.
그럼 진짜 조심해야 돼요? 저도 잘 안 들고 다니는 거라서.
알겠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된다니까.
제게 딱 하나 있는 명품 가방을 시누가 빌려갔습니다. 그렇게 비싼 가방은 아니고 정말 지갑이랑 핸드폰 정도 넣고 다닐 수 있는 작은 핸드백이에요. 작년에 결혼할 때 친정부모님이 이제 앞으로 좋은 가방 하나는 있어야 한다면서 저를 백화점으로 데려가셨죠. 근데 막상 가서 보니 가방이 오백만 원은 기본이고 천만 원도 훌쩍 넘더라고요. 살면서 지금까지 십만 원 넘는 가방은 써본 적이 없는데 너무 비싼 것 같아서 필요 없다고 거절했어요. 제가 끝까지 안 사겠다고 버티니까 그럼 너무 큰 거 말고 작은 거 사라고 하셔서 그나마 고르고 고른 게 삼백만 원 정도 되는 작은 가방이었죠. 이것도 너무 부담스럽고 평소 회사와 집 밖에 가는 곳이 없어서 막상 좋은 가방이 있더라도 들고 다닐 일이 없었습니다. 일 년이 지났지만 거의 새 것과 다름없이 보관하고 있었는데 나간다고 빌려갔다가 일주일 만에 겨우 반납했어요. 아가씨, 가방에 이 얼룩은 다 뭐예요? 이상한 냄새도 나는 것 같은데 일주일 동안 뭐하고 다녔던 거예요?
아니, 제가 다 닦아서 드렸잖아요. 별로 티도 안 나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냐니까요? 왜 하얀 가죽에 얼룩이 남았냐고요?
수요일에 친구랑 헌팅포차 갔었는데. 거기서 이상한 놈이 자꾸 억지로 술 마시라고 하는 거 있죠? 그래서 싫다고 거절하다가 손이 미끄러져서 맥주 조금 쏟았어요. 바로 물티슈로 닦아서 괜찮을 텐데.
하얀 가죽에 물티슈로 문지르면 당연히 얼룩이 남죠. 이거 에이에스 맡겨야 할 것 같은데?
별로 티도 안 나는데 무슨 에이에스까지 맡겨요. 내가 잘 닦고 나중에 페브리즈까지 뿌렸다니까요. 그냥 며칠 더 놔두면 얼룩도 지워져서 티도 안 날 거예요.
아니, 진짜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깨끗하게 쓰고 하루 만에 반납한다면서요? 일주일 지나서 상태 이 모양으로 가져오면 어쩌자는 거죠?
아, 알겠어요. 내가 세탁 비용 주면 될 거 아니야. 언니, 계좌 불러요. 내가 삼만 원 보내주면 되죠?
삼만 원이요? 삼만 원으로 이걸 어떻게 원상복구해요?
집 앞에 세탁소 가져다 주면 깨끗하게 해줄 거예요. 삼만 원도 많이 드리는 거구만.
공식센터에 맡겨야지 누가 이걸 세탁소를 가져다 줘요? 진짜 이럴 거예요? 좋은 마음으로 빌려준 건데 해도 너무하네요.
내가 알아보니까 보통 그런 건 세탁소에 맡기면 다 해결해준다던데요. 괜히 에이에스 센터에 보내면 돈만 쓸데없이 많이 나와요.
내 물건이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요. 그리고 수리비는 저번에 아가씨가 우리 집에 놓고 간 구두 있죠? 술 먹고 와서 발 아프다면서 슬리퍼 바꿔 신고 갔잖아요. 그거 팔아서 가방 수리비 해결할 테니까 그렇게 알아요.
뭐요? 그거 구두 얼마짜리인 줄 알고 이러는 거예요? 언니, 그거 샤넬이야, 샤넬. 진짜 샤넬 구두라고. 내가 월급 받아서 처음으로 산 명품 구두란 말이에요.
샤넬이고 뭐고 난 그런 거 모르겠고. 오십만 원에 중고로 팔아서 수리하고 남은 잔돈은 아가씨 계좌로 넣을게요.
언니, 내가 돈 줄게요. 수리비가 얼만데 내가 보내준다니까. 그 구두 건드리면 진짜 가만 안 놔둘 줄 알아.
바로 그날 퇴근하고 집에 가서 시누의 명품 구두를 팔아버렸습니다. 올해 초 취직했다면서 카드 육 개월 할부 긁어서 산 백사십만 원짜리 구두인데 아직 할부 기간이 끝나지도 않았을 거예요. 중고로 육십만 원에 바로 팔아버렸고 제 가방 에이에스 수선 비용 삼십오만 원을 제외하고 나머지 이십오만 원을 시누 통장에 넣어줬습니다. 당연히 울고불고 난리가 났는데 어차피 시누가 먼저 잘못한 거라서 어머님이나 남편도 저한테 아무런 말을 못하더라고요. 특히 남편은 저한테 굉장히 미안해하면서 장인어른이 선물로 준 가방 망쳐서 어떡하냐고 똑같은 걸로 새로 사주겠다고 했지만 막상 에이에스 받아보니 크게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서 그냥 쓸 생각입니다. 시누도 이번에 본때를 보여줬으니 앞으로 다신 제 물건을 빌려달라고 하지 않겠죠.
안녕, 윤정아. 진짜 오랜만이다. 잘 지내고 있었어?
그럼 물론이지. 원수지, 너 완전 오랜만이다. 나는 평소처럼 직장 다니면서 사는 중이지. 한 일 년 반만인가? 갑자기 너가 연락 끊겨서 다들 걱정했는데. 내가 재작년에 유학 끝나고 한국 돌아오니까 애들이 너랑 연락 안 된다 하더라고.
아, 그럴 일이 좀 있었어. 그때 내가 여러모로 사정이 안 좋았거든.
그렇구나. 나는 너가 아픈 건 아닌가 걱정했었어. 갑자기 친구들 연락도 다 안 받고 잠수를 타길래.
응, 아픈 건 아니고 조금 사정이 있었는데 지금은 다 괜찮아졌으니까 아무 걱정 안 해도 돼. 그나저나 너 다음 주 주말에 시간 좀 있어?
다음 주? 토요일에 다른 약속이 없긴 한데. 무슨 일 있는 거야?
사실 내가 조만간 결혼하거든. 다른 친구들은 부르기가 좀 그렇고, 너는 내가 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나한테 잘해줬잖아. 내 결혼식에 꼭 너만은 초대하고 싶어서 청첩장 주려고 연락했어.
아, 진짜? 정말 축하한다, 얘. 갑자기 결혼이라니. 조금 급작스럽긴 하지만 너 결혼식인데 내가 축하해줘야지. 그날 청첩장 주려면 다른 친구들도 전부 불러 모을까?
아니야. 사실 내가 다른 애들이랑 조금 사이가 안 좋아져서 애들이 너한테 이야기 안 했나 보네. 아무튼 너만 보면 돼. 너만 나와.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친구들끼리 화해하고 풀었으면 좋겠다. 아무튼 그럼 다음 주에는 나 혼자라도 나갈게.
그래, 고마워 정말. 내가 조만간 자세한 장소랑 시간 정해서 다시 연락해줄게.
알겠어. 그럼 다음 주에 봐. 이 친구가 왜 다른 애들이랑 연락이 끊어졌는지, 왜 잠수를 탔는지는 잘 알고 있었어요. 회사에서 유부남과 바람을 피우다가 상대방 배우자에게 들켜서 남자는 이혼당하고 이 친구도 소송 걸리고 한바탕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때 다른 친구들이 전부 이 친구를 손절했었는데 저는 그 시점에서는 외국에서 공부를 하고 있던 때라 제가 아마 그 소문을 모르고 있는 줄 알았나 봐요. 굳이 들추고 꺼내서 서로 얼굴 붉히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는 척 해줬더니 결국 그 다음 주에 만나서 저 혼자 청첩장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친구가 성격이 조금 특별라서 주변에 친하게 지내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고등학교 시절에도 왕따 비슷하게 같이 밥 먹을 친구 하나 없었는데 제가 반장으로서 선생님 부탁을 받고 같이 데리고 다니며 밥도 먹고 다른 친구들도 소개시켜 줬었거든요. 그때는 너무 내성적이고 말도 없었는데 얌전한 고양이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고 유부남을 만나 바람을 피우고 애까지 있는 집안을 가정파탄으로 만들 줄은 몰랐습니다. 게다가 뻔뻔하게 그 남자랑 결혼까지 한다고 하니 당연히 다른 친구는 아무도 이 친구 결혼식에 올 생각이 없었겠죠. 그래도 저는 예정을 생각해서 결혼식 정도는 참석할 생각으로 오랜만에 만나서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청첩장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윤정아, 집에는 잘 들어갔어? 오늘 만나줘서 정말 고맙고 나는 다른 친구들은 정말 다 필요 없어. 너만 내 결혼식에 와주면 그걸로 충분해.
나도 너가 날 잊지 않고 다시 찾아줘서 고마워. 아무리 바쁜 일이 있어도 네 결혼식에는 꼭 참석할게.
그래, 나 고등학교 때 학교 다니기 힘들었을 때도 너 덕분에 겨우 버텼어. 지금도 내 옆에 너 하나밖에 없지만 정말 너무나도 기뻐.
그래, 뭐 결혼할 때 필요한 거 있으면 이야기하고. 내가 한국 와서 취업한 지 얼마 안 된 상황이라 능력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도와줄 수 있는 건 힘 닿는 데까지 도와줄게.
정말? 말이라도 진짜 고맙다. 사실 내가 결혼식에 부를 사람도 마땅히 없고 정말 많이 힘들긴 하거든. 그래서 말인데 염치 없지만 큰 부탁 한 가지만 미리 해도 될까?
일단 들어보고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라면 노력해볼게.
내가 친구도 없고 남편 될 사람도 하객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결혼식장이 썰렁할 것 같거든. 그런데 어디서 보니까 친구들이 돈 모아서 축의금으로 백 정도 해주니까 주변에서 다들 깜짝 놀라고 부러워하더라고. 나도 다른 선물 같은 건 필요 없고 너가 나한테 축의금으로 백 정도 해주면 안 될까?
뭐? 축의금을 그렇게나 많이 해? 내가 부자도 아니고 그건 좀 힘들 것 같은데.
너 부자 맞잖아. 내 주변에서 미국 유학 갔다 온 것도 너 하나뿐이고 지금도 외국계 회사 다니면서 연봉도 엄청 많이 받는다면서?
아니, 그건 우리 집이 부자라서 그런 게 아니고 국가 장학금 받고 이래저래 해서 유학 갔다 올 수 있었던 거지. 우리 부모님들도 그냥 평범하신 분들이셔. 그리고 내가 다니는 회사가 외국계 회사는 맞는데 너가 생각하는 것처럼 연봉이 그리 많지는 않아.
그래도 내 주변 사람들 중에는 너가 가장 잘된 사람 같아. 진짜 내 평생 소원인데 축의금으로 백 정도 해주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야. 차라리 내 결혼식 안 와도 되니까 축의금만 보내주라.
결혼식 참석을 하지 말고 그냥 축의금만 보내라고?
그래, 너도 주말에 하루 왔다 갔다 하면 차비도 들고 피곤하잖아. 그냥 그런 시간과 차비 아끼는 것까지 계산해서 축의금으로 내줘. 나도 밥값을 절약할 수 있으니까 그게 나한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
나 지금 조금 혼란스러운데 나는 너 결혼식에 하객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얼굴 비추고 사진까지 찍는 게 도와주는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아니야. 내가 결혼식을 시댁 쪽 고향에서 해야 하거든. 서울도 아니니까 굳이 먼 길 찾아서 올 필요 없고 왕복차비 아껴준다는 생각으로 축의금으로 백 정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아, 일단 너 생각이 뭔지는 잘 알겠어. 나도 좀 생각을 해볼게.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서 내가 너한테 뭐라고 말을 해야 좋을지 모르겠다. 아무튼 결혼은 축하해.
그래, 너 입장에서는 조금 이상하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나한테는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게 이렇게 해주는 거야.
몇 년 만에 겨우 연락하더니 이제는 결혼식에 올 필요도 없고 축의금이나 두둑하게 달라는 친구의 염치 없는 행각에 혀를 내두를 지경이었어요. 당연히 저는 제 친구들에게 이 소식을 널리 알려줬고 제 친구들은 걔가 그럴 줄 알았다면서 분명히 축의금만 받고 또다시 연락 끊을 생각이라 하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친구 사정이 아무리 딱하고 어렵다고 한들 그건 자기 자업자득이고 저는 순수하게 결혼식 정도는 축하해주려고 했었어요. 하지만 올 필요도 없고 돈이나 보내라니. 그것도 다짜고짜 연락해서 백만 원 보내라고 하는 말을 제가 대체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나를 얼마나 호구로 보면 이런 짓을 할 수 있는지.
다른 친구들 모두에게 손절당하고 외톨이가 된 친구에게 인간적으로 손을 내밀었더니 겨우 돌아오는 것이 돈이나 달라는 말인가 싶어서 정말 마음이 씁쓸했습니다. 하지만 친구가 원하는 것이 돈이었으니 까짓거 그 소원 들어주기로 했죠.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십 년 알고 지낸 고교동창 소원을 들어주지 못할 것도 없다 생각했습니다. 수지야, 너가 해달란 대로 해줄게. 결혼식은 못 갈 것 같고 축의금만 너가 말한 대로 보내줄게.
진짜? 그래주면 나도 고맙지. 너가 와서 축하해주는 것도 좋지만 너도 알다시피 내가 사정이 어렵잖니. 축의금은 언제쯤 보내줄 수 있어? 혹시 좀 일찍 보내줄 수 있을까? 내가 혼수니 뭐니 이것저것 준비하다 보니 돈이 너무 부족하더라고.
그 정도는 친구끼린데 지금 당장 보내줄 수 있지. 계좌번호 당장 보내.
알겠어. 진짜 고맙다. 역시 너는 내 하나뿐인 진정한 친구야. 내 계좌번호는 국민은행 일이삼 사오육 칠팔구공이야.
바로 보냈어. 너가 말한 대로 넉넉하게 넣었는데 살림에 보탰으면 좋겠다.
고마워. 바로 확인해볼게. 뭐야, 백 원, 백 원? 입금할 때 잘못 입력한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확인해줄래?
아니, 맞게 보낸 건데? 너가 백 정도 해줬으면 좋다고 하길래 딱 맞춰서 백 보낸 거야. 혼수 맞추는데 큰 도움 됐으면 좋겠다, 얘.
너 지금 날 놀리는 거야? 너는 내가 그렇게 안 봤는데 친구끼리 진짜 장난이 지나치다.
땅을 파봐라 백 원이 나오나. 멀쩡한 남의 집안 가정파탄 내고 결혼한다길래? 어떤 놈 만나서 결혼하는지 얼굴이나 보려고 결혼식 가려 했는데 올 필요도 없고 돈이나 보내라면서 너가 원하는 대로 백 원 보냈으니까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진짜 너까지 나한테 왜 그래? 집에 돈도 많은 애가 겨우 백만 원 가지고 너무한다 진짜.
너한테 백만 원 주면 너는 내 결혼식에 백만 원 줄 생각이었니? 불쌍해서 좋게 해줬더니 누굴 호구로 아는 거야? 우리 동창 친구들끼리 조금씩 돈 모아서 너 결혼식 때 화환 보내주기로 했으니까 기대해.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했으면서 너는 행복하게 살 줄 알았니?
야, 너네들 무슨 화환을 보내려고 하는데. 그런 거 하지 마 진짜. 시댁 쪽 집안 어른들 엄청 무섭단 말이야.
그건 내 알 바 아니고 아무튼 결혼은 축하한다. 어디 한번 얼마나 행복하게 사는지 끝까지 지켜볼게.
제발 그러지 마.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나한테만 이러는 거야?
저희는 예고했던 대로 고등학교 동창들끼리 십시일반 돈을 모아서 친구 결혼식 날에 화환을 세 개 보냈어요. 화환에 적혀있는 글귀는 하나같이 뻔뻔한 상간녀의 결혼을 축하한다는 식의 말이었고, 친구의 시아버지가 화환을 보고 화가 나서 채통도 입고 발로 차고 때려 부수는 바람에 축복받아야 할 친구의 결혼식이 눈물바다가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멀쩡한 집안에 유부남을 꼬셔서 연애하는 바람에 아직 유치원 다니고 있는 아이가 앞으로는 아빠 없이 커야 하고 평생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는데 자기는 축복받으며 결혼할 줄 알았나 봐요.
이제 시작이고 앞으로 그 친구 남은 평생 상간녀란 타이틀이 꼬리표처럼 따라다닐 겁니다. 우리 친구들이 걔가 얼마나 행복하게 사는지 끝까지 두고 볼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